반갑습니다. 케빈입니다. 8월 19일 테크투데이를 시작합니다. 어제 테크투데이에 이어 특집 형태로 LeaksApplePro의 유출에 관한 소식을 전해드려 했으나 LeaksApplePro는 이번 8시간 동안 진행되는 녹화에서 대다수의 관계자들을 발표하는 곳인 애플파크에서 제외시켰다고 합니다. 추가적으로 LeaksApplePro는 자세한 사항을 차후에 전하겠다고 하였습니다. 하지만 첫 번째 소식은 아이폰 12 프로 시리즈에 관한 소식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애플 관련 유출을 다루는 지오리쿠가 언급한 유출을 기반대로 아이폰 12 프로, 12 프로 맥스의 후면 최종 디자인이 공개되었습니다. 후면에는 무광 글래스가 탑재되고 옆면 재질은 아이폰 6S 시리즈에 탑재되었던 H7000 알루미늄이 들어가는 것이 확정된 것으로 보이며, 지오리쿠 또한 베젤이 차이를 느낄 수 없을 정도로 미세하게 줄어들고 노치 사이즈는 기존 아이폰 11 라인업과 동일하다고 하며, 옆면의 엣지 각짐 정도는 아이폰 4 시리즈처럼 완전히 각지지 않고 그립감을 주기에 옆면에서 전면으로 가는 부분에 모서리에 살짝 커브, 굴곡이 들어갔다고 합니다. 120Hz 주사율 지원에 관해선 공신력 있는 유출가 애플랩 또한 100% 미탑재 확정이라고 선을 그었으며, 또 다른 유출가 iHack2 Pro와 코미아는 12 프로 시리즈에선 LeaksApplePro와는 달리 PowerDrop이라는 역무선 충전 기능을 지원할 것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거기에 들어가는 애니메이션 그래픽 또한 추가된 것으로 보입니다. 이로써 큰 변화 없는 베젤, 11 시리즈와 동일한 노치 사이즈, 120Hz 미탑재는 확정된 것으로 보입니다. 두 번째 소식은 애플워치 6에 관한 소식으로 이어갑니다. 코미아는 현 애플워치 시리즈 5에서 출시 예정인 차기 시리즈 6의 디자인이 개선될 것이며 포스 터치가 사라지며 본체가 얇아질 것이라고 합니다. 이 유출 내용은 업그레이드 요소가 미미할 것이라는 어제 전해드렸던 LeaksApplePro의 유출 내용과는 다르며, 코미아는 LeaksApplePro의 유출 내용이 사실이 아니라고 합니다. 최근에 watchOS 7 내역에서 Force Touch UI가 사라지며 롱터치로 대체되는 등 관련 HW도 역시 사라질 것이라는 암시가 있었으며, Force Touch 미탑재를 통해 더 얇은 바디를 가질 것이라고 코미아는 밝혔습니다. 오늘 테크투데이는 여기까지입니다. 정보가 도움되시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남겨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 주변 사람들과도 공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